전 세계적으로 가장 비싼 건 제가 아는 한 저기 일본의 모 회사인데 이제 사실은 그 회사에 이제 저희가 납품을 해요.
예. 어.
예, 근데 제가 알기에는 그 제품을 만 원으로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에? 수출도 좀 하실 텐데 하시려고도 고민도 좀 하시고
예.
음.
드라이어도 나라마다 뭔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방향 내지는 필요에 필요하다고 요구하는 뭐 성능이나 요인들 내지는 뭐 아 우리는 그냥 이렇게 털지 무슨 드라이가 그런 필요 없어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 어딘
음. 그런 차이가 있습니까? 시장마다 뭐 그런 게 있습니까? 대충 해. 어.
예, 나라마다 완전히 차이가 나죠.
어, 어때요? 어때요?
예.
드라이어가?
완전 차이나요?
일단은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생긴 드라이어가 일반적인 드라이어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음,
옛날에 잠깐 설명드렸지만 이런 모터가 들어가 있는.
음.
그렇지. 어,
근데 이런 드라이어는 이런 모터가 들어갔을 때는 이런 모터와 이런 팬이 들어갔을 때는 바람이 풍부하게 나와요.
음.
음.
그렇지만 바람의 속도가 빠르진 않아요.
예.
그래서 바람이 풍부해서 머리 말리는 데는 아주 문제가 없고 그다음에 바람이 풍부하기 때문에 열도 잘 전달합니다.
음. 예. 풍량이, 풍량이 많은 거.
물레방아처럼 생긴 팬을 썼을 때
어.
그 저거는 그럼 센 바람은 아니고 풍부한 바람이라는 거예요?
풍부한 바람.
음.
풍부한 바람과 센 바람이 어떻게 달라요?
바람의 개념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어,
어려운데 <laughs> 풍속이 있고요.
네.
어,
예. 속.
풍압이 있고요.
예.
어허, 그렇지,
풍량이 있어요. 풍속은 얼마나 빨리 지나가느냐.
그렇지.
네.
대부분 드라이어가 풍속이 빠르면 세다고 바람이 느끼죠.
예.
음, 음.
예. 풍압은 뭐냐면 바람이 밀어내는 힘이에요.
힘이 강한 거.
근데 그건 속 풍속과 비례하거나 같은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비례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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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풍량. 근데 풍속과 풍압과
풍압은 어.
음,
풍량은 꼭 비례하지 않아요.
어.
선풍기를 생각해 보시면
예.
네.
선풍기는 풍속과 풍압은 느리죠.
음.
낮죠.
예.
그렇지만 풍량은 세죠. 팬이 크잖아요.
어, 그지. 팬, 그지.
음, 그렇지.
팬이 크지.
아,
어,
예.
나가는 양 전체가 많구나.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풍속, 풍압, 풍량이라는 세
아, 그러네.
음,
아,
가지 바람에 대한 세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
예.
아,
근데 사실은 머리를 말릴 때는 풍량이 중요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마- 바람이 많이, 많이 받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래서 선풍 선풍기한테 가잖아, 그냥 막
그러기도 하고
아,
답답하면.
그래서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노즐을 빼고 할 때가 풍량이 세기 때문에 머리를 말릴 때는 노즐을 빼고
어, 음, 아, 그렇,
풍량이 많다.
쓰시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노즐을 끼면은 얘는 아무래도 이게 작아지잖아요.
예,
음,
그럼 풍, 풍속하고 풍압은 좋아지는데
예.
그렇지. 풍량은
풍량은 이거보다는 좋아지지
아, 그러네.
오히려 막 오히려 막혀 있으니까.
않아요.
그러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저는 머리를 말릴 때는 이렇게 쓰시고
네.
음, 음,
스타일링 할 때는 이렇게 노, 노즐
오케이, 오케이.
음.
쓰셔라. 이제 그게
음,
근데 해.
이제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드라이어로 머리도 말리고 당연히
어,
음, 스타,
머리로 스타일링도 많이 했던 거죠.
예,
음,
그래서 풍량이 중요하고 풍량에, 예, 풍량에 온도를 잘 실어서 뜨거운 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는 게 중요했었어요.
그렇지. 빨리 말려야 되니까.
예.
음, 음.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빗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컬을 만드는 거죠.
음, 음.
근데 유럽 사람들은 유럽 사람들은 사실은 머리를 피려고 하죠.
왜냐면 그 얘네들은 머리가 컬리하게 돼 있잖아요.
아, 아, 원, 원래, 원래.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드라이어를 써서 만약에 스타일링을 한다면 머리를 피는 효과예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모터를 안 가져왔는데 사실은
그렇지, 그렇지.
예.
음.
그 친구들은 요렇게 뷸레처럼 생겨있는 드라이어를 많이 써요.
음.
그러니까는 요렇게 뷸레처럼 생겼다는 것은 뒤가 크고 앞이 쪼그라는 거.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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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예.
어, 그래, 그래.
아, 나 어떤 건지 알아.
예,
그래, 그래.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예, 예, 예. 그래서 뒤에서 바람을 막 끄집어내서
맞아, 맞아.
모아줘, 모, 모아줘.
앞쪽으로 막 집어넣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걔네들은 노즐도 아주 얇아요.
어.
음.
왜냐면 머리카락을 열을 줘서, 예, 열을 줘서 꼬불랑튀는 게 아니고
세게, 세게 펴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하는 느낌이구나.
거꾸로 펴야 되는구나.
이렇게. 어.
계속 피는 거죠.
다리미질 하는 느낌이야.
예.
다리미질.
그래서 바람 풍, 풍속이 빨라야 돼요. 그거는
아.
음, 음, 음.
풍량이 센 게 아니라 풍속이 빨라야 돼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노즐이 굉장히 얇아요.
어.
삼, 네.
아.
아.
그렇게 해서 이제는 유럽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쓰고 있었고,
오,
아.
예.
재밌다.
다만 이제 일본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머릿결에 대한 것들을 많이 고민을 했던 데죠.
예.
결, 결.
네, 머릿결,
어.
어.
머리 손상. 그래서 뭐 일본의 어떤 업체들은 어떤 수분하고 같이 나오는 어떤 드라이어 같은 것도 많이 만들고, 또
음.
수분이 나와요, 드라이어?
수분의 공기 중에 수분이 나와요. 나와서 수분을 머리카락에 갖다 어, 이제 붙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쵸.
말리면서 적셔줘?
예. 그러니까 적신다고 표현하면 안 되고요. <laughs> 그러니까는 말리는 것만큼, 어, 만큼 수분을 갖다 붙이면 안 말려지지 않겠습니까?
말리는 건 말리는 거고. 예.
그건 아니고 아까 코어텍스 부분에 불, 뭐야, 필요할 정도의 수분을 갖다가 작은 수분들을 갖다 쳐, 채워 넣어주는 거죠.
아, 아. 살? 아,
야.
이제 그런 제품들도 있고, 이제
실제로.
어.
저희도 비슷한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그런 제품도 있고, 그다음 그쵸.
어. 그런 건 좀 비싸겠네요.
아무래도 장치도 많이 들어가고.
어.
근데 이제 옛날에 저희가 제품 만들 때는 이제 저희가 앰플 드라이어라는 걸 만들었었어요. 이천칠 년도에.
그 뭐예요?
그래서 거기에는 저도 이제 머릿결을 이제는 좋게 만드는 드라이어를 항상 만들고 싶었었는데 이 노즐에다가 앰플을 끼게 돼 있었어요.
어.
음, 액, 액을.
액체를.
어.
예.
그래서 이렇게 끼어서 바람이 나오면 이 그 뜨거운 용기가 달궈져서 이게
어. 앰플 터져.
앰플 녹여.
에, 거기 증기가 나오는 거죠.
앰플 터져서 뭐.
그 앰플의 속성들이
아.
예.
이렇게 이제 말리면 이제 머릿결도 이제 코팅이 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오.
아.
망했죠.
망했어요?
네, 망했습니다.
망했다고?
왜, 왜요?
예. 아, 소비자들이 원했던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말리질 않고 코팅만 되는 거야.
근데 이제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뭔가 바꿔 끼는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끼는 것
분무기처럼 뭐가 막 나오니까 이상하긴 해. 어.
아, 앰플 넣어라 그러면
같아요. 네.
아.
뭐 드라이 하는데 뭐 이렇게 어.
예.
아.
굉장히 그때는 그러니까 잉크젯 프린터하고 잉크젯 그 잉크를
음.
어.
음.
파는 생각으로 <laughs> 드라이어를 팔고 잉크.
아, 요걸로 팔고 여기서부터 요걸 이제 소, 소모품으로.
아니 근데 이상했을 것 같아. 들어가는데 뭐가 여기서 막 나와.
어.
그럼 이상했을 것 같아. 어.
하여튼 잘 안 됐습니다.
어.
아, 미세한 물방울 같은 게 좀 나오는.
예, 예, 그렇지만 저희는 그런 드라이어를 조금 더 개선해서 이제 만들어 보려고 계속 지금 연구하고 있고요.
어. 어.
그래, 그러니까 드라이어에 가장 신경 쓰는 게 이제 이렇게 하다가 너무 건조해져서 갈라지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 들 텐데
음. 음.
네.
그걸 좀 보, 보충해 주면 좋을 텐데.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저희가 플라즈마 시스템이라는 것들을 장착해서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끌어다가 머리에 집어넣는, 머리카락에 집어넣는, 한 올 한 올 집어넣는
음.
아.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도 있고요.
있어요?
예, 이 제품은 아니지만 그 제품들은 더 이제 머릿결이 좋아지는, 그다음에 염색모에도
그거?
어.
좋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제품들 계속 발전시킬 수 있게
어.
음.
저희가 연구 중에 있고 조만간 나올 계획이고요.
어?
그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아까 그런 머릿결에 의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어.
아.
야.
그래서 뭐 이게 세라믹 같은 걸 집어넣어서 뭐 그게 세라믹이 머릿결을 보호한다.
어.
이제는 그런 제품들도 나와 있고,
음.
머릿결에 컴플렉스가 좀 있나 보다, 일본인들이.
항상 그런 뭔가 질적인 거에 대한 것 관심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품질. 어. 음.
그분들은 더 빨리 말리는 그런 것보다는 뭔가 머릿결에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다.
어. 좋으냐 안 좋으냐?
어, 그런 것들로 더
아.
음.
많이 어, 제품 개발하고 있는 것 같고,
음, 음.
어.
그렇지만 뭐 많은 발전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어떤 그런 컨셉들이 예, 많이 있는데
어. 음.
아.
저희는 거기서 어, 저희 유닉스만의 컨셉을 좀 더 발전시켜서 조만간에 제품을 하나 좀 낼 생각입니다.
음, 음.
한, 한 내년 초쯤에 한번 그때 한번 더 일본
음. 음. 일본 시장에서도.
중국, 중국 소비자들은 드라이 그래도 다 쓰죠?
시장에서도 한국 시장에서도요. 어, 근데 중국 사람들은
쓰겠지? 거기도?
중국은 워낙 커가지고.
이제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쓰죠.
음.
어.
근데 저희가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그분들은 드라이어 가격보다 그 저기 길거리에서 머리 감겨주는 데가 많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말려주면 더 싸?
예, 그게 훨씬 더 싸기 때문에 드라이어를 사, 구매를 잘 안 하는,
어.
<laughs> 그렇지.
머리를 감겨주고 스타일.
와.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중국에도 제일 한국적인 스타일보다는 그래도 이제 유럽적인 스타일이 훨씬 더 많이 스며들어 있는 것, 스며들어
어.
음, 음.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그런 제품들이 중국에서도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제품들이 더
음.
음.
많이 팔리고 있고요. 스타일링 드라이어보다는. 그렇지만 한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드라이어로 스타일링도 하고 또 드라이어로
어. 음.
음.
머리도 보호했으면 더 좋겠다라는 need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우리도 좀 일본식으로 더 갈까요? 그럼 말씀하셨던 대로 좀 더 고급 기능, 뭐 머릿결을 더 좋아하죠.
네, 저희가 그거는 유닉스의 미션이라 생각합니다.
음.
어, 뭐 저희가 그런 미션을 위해서 저희 회사도 제품을 잘 개발해야 되고 또 소비자한테 잘 알려야 된다고 생각해서
음.
음.
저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고요. 이 제품이 뭐 단지 뭐
음.
음.
팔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소음이라든지 강력하다든지 아니면 머릿결을 어떻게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머리를 말려야 된다든지 그런 기능은
음.
음.
우리 제품이 있다든지 이런 설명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그런 설명을 한 거고요.
그래. 나도, 나도 드라이어를 이렇게 신경 많이 써서 만들지 <laughs> 그게 뭐라고 그런 생각을 했었네.
<laughs> 그러니까 그냥 대충 싼 거 샀던 것 같은데.
네.
어.
제일 비싼 드라이어는 얼마입니까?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
음.
일단 유닉스에서 제일 비싼 거, 그리고 우리 유닉스 건 아니지만 뭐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싼 것 팔리는 건.
중에서요. 저희 회사에서 지금 만드는 드라이어 중에서 제일 비싼 건 한 사십이만 원. 이제 그거는 이제 드라이어도 되고 저런 attachment가 여러 가지 붙어 있어요.
사십이만 원. 와. 어.
그거 가지고 이제
음.
아, 음,
스타일링도 되고.
음.
이제 네.
선수용.
<laughs> 뭐 그 아주 이런 스타일링에 어, 진심인 분들.
음, 아하.
음.
그다음에 전 세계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비싼 건 제가 아는 한 저기 일본의 이제는 뭐 모 회사인데 이제 사실은 그 회사에 이제 저희가 납품을 해요.
음. 예? 어.
예, 근데 제가 알기에는 그 제품을 한 백오십만 원 정도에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에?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예, 그렇죠. 한국 돈으로 따지면 저희가 파는 건 아니고 이제 그 저희가 오이엠 해드리는 거예요.
그 브랜드, 그 일본 브랜드가 와서.
아, 우리는 오이엠으로 그쪽으로 드리고.
예, 한국에 그 회사가 있습니다.
아,
한국 지사가.
어.
아, 어, 야, 무슨 드라이어를 <laughs> 가지고 이렇게 할 얘기가 많아?
야.
<laughs> 이야, 재밌네요. 유닉스. 앞으로는 그럼 지금 다이슨이랑 제일 경쟁하는 게 제일 어려움이겠네요, 요즘은. 음.
어, 뭐 저희가 뭐 가-, 다이슨하고 경쟁한다는 걸 떠나서 이제 저희들만의 뭔가 포지션을 갖고 싶어요.
음. 음.
그 온도 변화나 이런 것들도 저희가 훨씬 더 크고요.
어. 예.
아, 레인지가.
그다음에 네, 그다음에 풍량 변화도 저희가 훨씬 더 크고요.
어.
음.
음.
그다음에 저희가 일 단 한번 틀어보시면 저희 일 단은 풍량이 되게 약해요.
되게 약하더라고요.
해봅시다.
네.
뭐, 얼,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풍이 이게 일 단이고
이걸 어디다 써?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
이거 못 땄어요, 진짜.
이거 어디다 써, 이거?
기자님이 그거를 드라이어를 잘 안 쓰시니까 그런 건데
음.
예.
저게 남자들이 많이 쓰는 제, 뭐야, 풍량입니다. 머리를 이렇게 올리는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잠깐 머리를 만질 때 약한 바람으로 열만 주면서 이렇게 머리를 잡아줘야지 예, 스타일링이 다 사, 사, 이게
이게요? 예. 아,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듯이.
아, 너,
정리가 됩니다.
아, 세면
너무 세면 또 날아간다?
네네.
날아가니까. 아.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이게 손기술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드라이어로 사실은 스타일링을 많이 해요.
어.
그래서
아.
아.
이 아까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풍량과 풍온을 자유자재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 그렇게 들어.
근데 매우 약한 바람, 이거.
매우 약한 바람과 뜨거운 온도로 조합해서 싹 이렇게 잡아주는 거구나, 이렇게.
네. 네, 살짝 밟아주는 거죠. 앞머리
어.
아.
살짝 이렇게.
아.
나오는 듯 안 나오는 듯, 이렇게.
네.
어.
아.
그래서, 그래서 그 제품이 은연중에 남자분들한테 굉장히 호응이 좋습니다.
아, 그게 다 쓸모가 있구나.
아, 이거 그랬구나.
야, 드라이어의 세계도 뭐 치열하네요, 나름.
아.
어, 뭔가 그 사소한 차이들이 막 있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라고 이렇게 치열하니.
<laughs>
참, 그 헤어스타일이 사람들 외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커요.
음, 그럼요, 그럼요.
어, 사실 이 프로가 잘생겼다고 이게 그냥 뭐 좀 이상하다 싶으면 오늘 그 머리가 좀 이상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남자는 그 머리 스타일이 외모의 칠십 퍼센트를 작,
정말. 어.
음.
첫인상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작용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헤어스타일이라는 게 헤어 디자이너가 만드는 게 아니라 사실은 헤어 이 드라이어가 만드는 겁니다.
음, 음, 사실 집에서 하는 거니까.
어.
아, 그럼 좀 투자할 만하네.
음.
어, 좋은 거.
그러니까 뭔가 나의 삶을 나아지게 할 방법이 없을까.
음,
그리고 집에 식구 많으면
어, 하나씩 해자. 어,
사실 이걸 선물을 할 생각은 잘 안 하는데 의외로 고맙고, 어, 그러니까 집에 하나 있는데 또 사는 건 어렵거든.
음, 음,
진짜 어려워.
음, 음, 음,
어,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이건 결단을 내려야 하는 일이야. 음, 차라리 일 가구 이 주택이 낫지 일 가구 이 드라이어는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어, 어, 음,
그럴 때 아빠든 엄마든 뭐 누구든 하나 더 써라.
음, 야, 그렇지.
네.
그죠? 그리고 음. 대표이사님은 그것도 좀 꺾어 좀 봐요.
음.
아니면 이거 앞에 좀 해든가. 그 진짜 너무했다 진짜 아무래도. 어?
드라이어는 용도가 다 다른 게 있으니까요.
용도가 다르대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이.
어. <laughs> 지조 있는 음.
음. 음.
유닉스 이한조 대표님.
대표님, 네.
음, 오늘 하여튼
사십칠 년 된 드라이어 전문 회사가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밑에 여기 저 좀 이따 링크 달아놓거든요.
네. 음.
그렇게 해서 어, 그래, 한번 써, 써 줍시다 한번.
그래, 여러분 많이 사주십시오.
좀 사주라 좀.
네. 자, 오늘은 드라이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네, 유닉스 이한조 대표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D, 디오는 무슨 뜻입니까?
디오, 제품명이 디오잖아. 디오, 디오,
이게 여섯 가지 의미가 있어요, 사실은요.
디오예요?
예.
어,
이게 드라이어 오리진, 그러니까 새로운 드라이어의 시작.
아,
형태적으로도 옛날 형태는 다, 다 닮았지만
어, 예.
음,
사실은 완전히 구조적으로는 구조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음, 디오.
이런 모터를 썼던 거에서 하이.
그것 때문에 디오인 것 같지는 않고 나중에 붙인 것 같고.
디, 디올.
음,
그 다음에 바람세기 number one,
드라이어 number one.
드라이어 number one. 그래서 바람세기가 세다는 의미에서 그런 게 있고요.
아,
<laughs> 네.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드라이어 제로, 진동이라든지 소음을
<laughs> 영이다, 영. 영.
음,
아,
저소음에 가깝게 했다. 그래서
음,
아,
사실 근데 옛날 이런 식의 모터를 쓸 때에는 진동이 많았어요.
어,
음,
음,
그래서 팬의 진동을 잡느라고 이런 데다가 조금 잘라가지고 똑바로 돌 수 있게 그런
음, 예,
아, 어,
것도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어, 에,
그러니까 진동을 잡는 일들도 꽤 있었는데
예,
음,
이런 모터를 쓰면서는 사실은 진동은 거의 없어졌고요.
음,
소음도 많이 좋아졌고, 그래서 이제는 드라이어 제로라는 의미에서 디오도 있었고, 그다음에 드라이어 도넛, 그러니까 도넛, 도넛, 도넛 모양이잖아요.
음, 음, 아,
아, 그래서 이제는
디오 도넛.
네네. <laughs> 그래서 드라이어 도넛이라는 의미도 있고, 좀 두 가지 더 남았어요.
<laughs>
저 설명드려야 돼요.
어. <laughs>
<laughs> 그다음에 드라이어 오라는 게 있어요.
오?
오, 놀라는 거죠.
오, 오.
감탄사? 우와.
네, 네, 네.
와.
<laughs> 왜냐면 디테일이 많아요.
네.
아까 했지만 이런 자석 같은 디테일도 있고, 이, 우리가 이제 뜨, 뜨겁지 않게 만든 것도
네, 야.
아,
있고, 그다음에 청소가 편하게 만든 것도 있고.
어.
음,
네, 그, 그런 논란 포인트가 있다.
네, 그래서 이런 어,
오,
디테일, 오,
어 그래서 드라이어 오도 있고, 근데 마지막에 드라이어 do,
오, 예, 두,
디오 do, 드라이어
어,
네, 두.
해라. 그러니까 드라이어 시간을 좀 즐겨라.
<laughs> 자, 대표님, 어, 어, 어디, 어디 가서 그 여섯 개 다 말씀하시면 별로 안
뭐 아까 했지만 두피도 말리고 그걸 즐겨봐라.
좀, 지금 좀 민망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죄송한데 이름을 제가 졌거든요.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이 설명 제가 꼭 했었어야 됐어요. 예, 질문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와, 이 질문 안 해서 못했을 뻔했어.
야, 나 괜히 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진짜 이 작명에 엄청난 자부심이 있으시네. 이거 내가 졌다. 나 이 여섯 가지 의미를 담은 거다.